자, 반갑습니다. 팔 년째 직원으로 커피 팔고 있는 바리스타 최바립니다. 자, 오늘의 할 주제 바로 한쪽만 커집니다. 무슨 생각들을 하셨습니까? 이, 안 되겠네, 다. 제가 그리는 라떼아트 한쪽만 커집니다 합니다. 이 한쪽만 커지는 데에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오른손잡이는 오른쪽이 좀 더 커지고 왼손잡이는 왼쪽이 좀 더 커지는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게 아마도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해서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자기도 모르게 습관적으로 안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왼손잡이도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니, 이거는 조금만 신경 써서 안으로가 아닌 앞쪽으로 나가준다 생각하면은 고칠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거는 결도 잘 넣었고 좌우 대칭도 잘 맞았는데 마지막 하트 이 하나 때문에 그림의 모든 퀄리티가 쭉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 마지막 하트를 그릴 때 양쪽 좌우 대칭을 잘 맞추는 꿀팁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좋은 피처를 구하는 방법 말씀드렸죠. 아주 간단합니다. 금액 상관없어요. 금액이랑 상관없이 피처는 직접 가서 봐야 된다. 그리고 어떤 피처를 사냐 보시면은 손잡이와 그 다음에 이 주둥이가 일직선으로 되어 있는 이 피처를 사셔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인터넷으로 주문하는 것보다 직접 가서 사는 게 좋다 말씀드렸죠. 그리고 요즘에는 바리스타 용품을 파는 데가 워낙 많으니까 다만 백화점이나 마트를 가시면은 피처 바로 있습니다. 눈으로 직접 보고 저렴한 가격으로 사시기 바랍니다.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 자, 과연 마지막 하트 이거를 어떻게 좌우 대칭이 잘 맞게끔 그림을 그릴 수 있을까? 아주 간단합니다. 바로 흔들기입니다. 그림을 그릴 때도 잘 흔들었지만은 마지막 하트 때 딱 떨어뜨려서 가는 경우가 많아요. 뭐 잘하시는 분이야 물론 좌우 대칭이 잘 맞겠지만 저는 좌우 대칭이 잘 안 맞아요. 자꾸 손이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마지막 하트를 그릴 때도 살짝 흔들어서 마무리를 하고 그림을 완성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일단은 비교 영상으로 한번 보실 건데요. 하나는 마무리를 하트 할 때 흔들지 않고 바로 가는 거랑, 또 나머지 하나는 흔들어서 좌우 대칭을 맞춘 다음에 마무리하는 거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영상 잘 보셨습니까? 확실한 차이 아시겠죠? 자, 그리고 뭔 커피 한 잔 만드는데 이렇게 호들갑이냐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 바리스타입니다. 저 팔 년 동안 일했어요. 그러면서 느꼈던 게 남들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생각하는 거를 나까지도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생각해버리면 그거는 제일 큰 문제. 바리스타 접어야 됩니다. 남들은 몰라도 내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내 스스로 생각했을 때도 별로 만족 못한 걸 내드리면은 고객님들 입장에서는 더 만족 못합니다. 우리 바리스타님들 워낙 잘 하시겠지만 그래도 한 잔 한 잔 만드실 때 더 열심히 정성 들여서 제공해 주시는 멋진 바리스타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최바리였습니다.